게임 소리 이 정도면 적당한가요? 듣는 사람들 시작할게요.
와.
가보자고. Would you like to hear about this board?
뭔 소리야?
이 맵에 대해 설명을 들으실래요? 듣고 갑시다. 일단 순서를 정하래요.
방금 님
아, 안 들었어 내가?
선생님 안 들으셨어요.
너무 눌렀음.
<laughs> 죄송.
아.
아! 와!
Yes.
아하하, 에반데?
아, 아이, 선생님이 왜 해봐요?
설명 없다?
제가 다 해봐줘.
<laughs> 1은 진짜 개대박이네. 아니, 둘이서 인사하냐. 1, 3,
세상.
덤벼.
각오하십시오. 각오하십시오.
아, 안 열려있네.
각오해라. 각오해라.
아!
뭐지 이거?
어,
컨베이어 하복.
오케이.
아, 안돼. 조졌다. 우리가 어려워요 이거. 이게 저 컨베이어 벨트의 방향을 제가 정해요. 오, 이런.
이게 뭐야?
야, 우리 게임 <laughs> 방금 시작했잖아. 이거는 그냥 다 멍청한 거잖아. <laughs>
아, 뭐야, 나 왜 돈 두 배 됨? 두 개로든?
어,
잘해봅시다. 잘해봅시다.
선생님 괜찮으세요?
잘해봅시다.
좋네요.
선생님 괜찮으세요?
잘해봅시다.
버스 탈게요.
다이나믹 듀오.
다이나믹 듀오?
<laughs> 다이나믹 듀오.
다이나믹. 눌러줘.
아차, 아차, 오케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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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뭔데 이거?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안돼, 안돼, 뭐해.
잠깐, 잠깐, 잠깐.
아,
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
오, 오, 아, 아,
아니야.
했어요.
아야.
아, 잠깐, 침착,
오케이, 침착해. 1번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.
노랑, 노랑. 아,
노란색, 노란색.
됐다.
아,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
아니, 트로할 뻔했네.
<laughs>
You got me.
트리플 쓸까?
에이, 111 기원.
감사합니다. 에이, 설마. 이거 막 진짜 막 진짜 만약에 내가 이걸 못 먹는다, 저 샤인을, 나 진짜 진짜 개서러울 것 같아.
111 떠라, 111.
야, 잠만!
제발, 제발, 제발.
아, <laughs> 됐다, 됐다.
아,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아, 씨, 노잼이네.
됐어, 됐어. 아, 와, 식겁했잖아.
왜요?
<laughs> 나와.
누구세요?
오, 오, 오,
어라?
오, 오?
어?
네.
1등 견제해야 되는 법. 나 안 떴으면 좋겠다. 오, 나 안 떴으면 좋겠다.
아!
아, 잠만! 야, 잠깐만, 아니야.
어,
설마 샤인을 준다거나 그런 일은 없겠지.
무슨 일이 발생할까요?
아니라, 아니야 돼, 아니야 돼.
하나!
진짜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나만 아니면 돼.
야!
와, 잠만! 야! 말이 안 돼요! 나 방금 샀잖아!
Look like Tiny and 마롱 will exchange their shine.
와!
잘
와!
아이고 저런.
가라.
<laughs>
<laughs>
야, 이건 아니지!
이제,
야!
제가 킹메이커 해드렸습니다.
와,
아이고 저런. 아이고 저런.
아싸.
아니. 야, 나 얘랑 팀 먹기 싫어. 나 트롤짓 할 거야. 버려, 임마. 뭘 내 샤인을 가져갔는데 뭘 팀이야. 아니다. 난 이게 있다. 잘 생각하니까.
와.
나 이거 있었다. 오케이. 우, 드디어 뭘 좀 하네. 와. 오! 오!
와, 이건 좀 선 넘는데?
아, 또, 왜 또, 나만.
네.
아니, 근데 잘 생각하니까 이삼님 방금 여기 지나갔잖아. <laughs> 방장 사기맵. 아, 방장 사기맵이 맞네, 이거. 방장 사기맵이었네.
아.
그 가이 혁명 있어야 돼.
아, 혁명은 모르겠고요.
어?
어?
선생님, 혹시 제가
잠깐, 어? 그거가 막판이 아니었. 저기요?
<laughs>
저, 저 이제 앞에 한번 나타나는데, 제발.
<laughs>
지금까지 다 제 뒤에 나왔어요.
아이고,
히히 못 가.
근데 히히 못 가.
히히 못 가.
히히.
<laughs>
아니, 근데
예. 아이, 진짜. 아, 뭐야! 뭐야, 뭔데, 뭔데.
이게 방송감이지.
왜 나한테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
오케이. 아.
안 돼.
와,
와, 이걸 사라?
아싸!
모두.
와.
이건 이기네.
야, 씨. 나는 안 돼.
와, 일단 난 죽었다.
버블 되기 싫어. 안 돼.
하나, 둘, 셋, 야.
안 돼.
아이고.
잘 가요. 안 죽는다.
에바이.
어?
어,
<laughs> 오랜만이요. 빰. 오? 오?
어?
어,
오?
응?
갑자기 죽지 않을까 이러면?
오?
어?
어?
<laughs> 잠깐만.
어?
어?
<laughs>
<laughs>
왜, 왜
망게임이야, 잠깐만.
어?
야, 이거 거의 게임이.
관통했어?
이 정도.
<laughs> 야, 설마 반통이잖아.
왜 관통했어?
아, 왜 안 죽어?
<laughs> 개불쌍해.
마롱님 나갑시다.
이게 이렇게
파치 파치
아, 2,
끝나네.
파치.
3님만 나가면 되지 않을까?
아, 2, 3 마리오 월드 있는데 아니면 둘 중 하나 할까?
아까 바바 했으니까 마리오 아니면 언더테일 하죠?
센즈!
와, 샌즈! 와, 샌즈!
와, 센즈!
와, 리얼.
센즈 못 참죠.
와, 샌.
샌즈.
아, 여기는 그 와?
별이 두 개래요. 별 하나는 짭이래요.
아, 맞네 맞네.
와, 스타 샤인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짭이야? 어이가 없네. 와!
어,
와!
와,
샌즈!
와!
와!
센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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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즈.
와! 와! 와, 센!
와, 마롱님 센즈 닮았어요.
네? 무슨
갑자기 사람한테 해골 닮았다 해도 돼요?
<laughs> What 네드?
오데노탄!
어, 3.
아,
<laughs>
뭐야, 샌즈가 왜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어요?
샌즈 복사버그.
근데 센즈는 어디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.
<gasps> 헉, 샌즈는 어디에나 있다.
게임 해보셨다면 알겠죠.
그러니까 저거 시야 돌 때마다 TP하는 거 맞죠?
센즈.
진짜 순간 너무 무섭다.
오데노탄!
어, 어, 아.
아, 이거 게임 아님.
<laughs>
아, 이거 오데노탄 안 해야겠어 이제.
오네노타의 억가를 발견. 저 사람 이제 못 사잖아, 샤인도.
으악, 코도나다.
저 눈 감고 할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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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으악, 코도나다.
눈 감고 할게요.
으악, 코도나다.
안 돼. 본인한테 본인. 아, 왜 나야 또. <laughs> 어, 와.
와, 진짜 상냥했다.
너무 상향했는데?
어, <laughs>
아, 아주 당연한 사실을 관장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이 게임은 다 하면 죽어요.
제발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!
<laughs>
흡!
뭐야, 저거 저렇게 공격.
아. 어!
어?
어, 아니야. 필요 없어. 나가, 샌즈.
<laughs> 나아가.
제발! 제발!
제발 가짜.
쿠라핑만 아니어라!
과연 짭이
제발 가짜.
제발! 어!
제발.
과연
됐다!
댕댕이가 물어.
와!
아,
아,
<laughs>
와.
킬러스.
나이스! 어.
어?
저거 지나갔잖아, 방금. 몰라, 또 같은 애 또 수도 있어.
그럼 나 여기 왜 온 거야?
어.
뭐, 마종쌍.
선생님 왜 튕기셨어요?
그 마종 disconnected 뜨던데요?
어?
네? 저 본인이 튕겼다고 뜨는데요?
에?
야,
뭐야, 마롱
어?
갓개면상이다!
어?
갓게임
disconnected.
오? 라고 하는데요? 얘도 모르는 눈치인데?
서버가 터졌어요. 비상!
<laughs> 비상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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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비상!
<laughs> 아, 자, 여러분,
그거.
아, 마종님 초대자매도 보내신다고.
여러분.
아,
아, 그니까.
자, 여러분, 이대로 방종할게요. 다들 바이.
여러분 수고
어허.
가,
많으셨어요.
아, 수고하셨어요.
바이.
자, 이런 밤에 방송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